마이너스 40도까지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까지 마이너스 40도까지 견딜 수 있다는 겁니다.
온도 범위를 벗어났을 경우에 어떤 식의 failure mode가 생기는지에 대한 걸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파손이 되겠죠. 접착력이 떨어진다거나, 그리고 테이프가 핑이 이제 풀리는 상황이 발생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테이프의 장점이 옥에 바깥에 설치할 때 항상 설치하면은 태양에 노출이 되거든요. 이런데 UV 자외선이나 이런 오존 이런 데 굉장히 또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테이프는 이제 flame retardant 난연 테이프고요. 그 다음에 cold and weather resistant, 이게 뭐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가 UL 인정을 받을 때 세 가지로 나눠요. 그 flame retardant 난연을 받느냐, 난연이냐, 아니 비난연이냐. Cold and weather, weather이라는 거는 외부 노출 테이프가 이제 변질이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cold는 위에 온도하고 또 관련돼 있죠. 추운 지방에 견딜 수 있다는. 이 테이프는 UL 인증에서 세 가지를 다 테스트하고 합격을 받은 제품입니다. 슈퍼 33 플러스가 이 제품만 세 가지를 다 받은 인증된 테이프예요. 슈퍼 88 이 PVC 절연 테이프는 슈퍼 33 플러스와 같은 테이프고요. 단지 차이는 두께가 더 높습니다. 두께가 더 많습니다. 그 다음에 접착력이 강하고요. 슈퍼 33 플러스보다 똑같이 프리미엄 PVC 절연 테이프고요. 슈퍼 33 플러스는 이 두께가 0.18이에요. 총 두께가요. 슈퍼 88은 0.2죠. 두께 차이고요. 접착력이 그 다음에 더 강하고요. 절연 내전압은 600V 그대로입니다. 똑같고요. 온도 범위도 똑같습니다. 슈퍼 33 플러스하고요. 자외선 온도 이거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flame retardant cold and cold인데 저희가 인증을 받았고 weather 쪽은 인증을 받지 않은 제품입니다. 그거 차이점이고요. 똑같다 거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35번 이게 vinyl 칼라 코팅 이제 칼라 테이프인데요. 똑같은 슈퍼 33 플러스하고 똑같은 테이프인데 이 35번은 블랙을 제외한 나머지 칼라들이 다 있다는 겁니다. 성능 기능하고 슈퍼 33 플러스하고 또 동일하고요. 색상은 9개 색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flame retardant 난연, cold까지는 다 받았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는 weather까지 이제 받았습니다. 화이트 색깔은 빛을 반사시키는 기능, 색깔이거든요. 기능이 있거든요. 바깥에 옥외에 사용을 해도 이렇게 색깔 변질이라든지 뭐 이런 게 현저히 줄어든다는 그런 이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온도가 33번은 마이너스 18도였는데 35번은 0도부터 시작하잖아요. 네, 똑같은 컬러 버전인데 왜 온도가 차이가 나요?
예, 칼라 때문에, 예, 칼라 그 안에 염색이라는 안료, 그게 들어가기 때문에.
테이프는 전기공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이제 제품이고요. 전기공사 하시는 분들, 뭐 현장, 건축 현장에 보시면 테이프를 사용하는데, 이 테이프를 대부분 아마 사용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제품은 1711, 1610, 171 칼라 이 세 가지 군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171은 두께가 0.18이고요. 그 다음에 길이는 10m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610은 조금 두께가 얇죠. 0.15, 19mm, 폭은 19mm고 길이는 20m로 되어 있습니다. 23번 rubber splicing 테이프인데 3M의 고무 절연 테이프 23번이라는 건 아주 좀 많이 알려져 있는 숫자 넘버예요. 전기 공사하시는 분들은 3M 23번 테이프라면은 이게 굉장히 각인이 된 제품이에요. 성능도 뛰어나고 기능도 뛰어나다는 거 보시면 될 거예요. 이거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기 융착성 고무 절연 테이프입니다. 자기 융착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고무와 고무가 겹치면서 겹치는 부분이 그 다음에 딱 붙어요. 접착제까지. 우리가 쉽게 말하면 self fusing, 뭐 self bonding, amalgamating이라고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을 단어를 쓰는데 고객들이 쓰는데요. 이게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저희가 말하는 자기 융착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러버는 아무래도 PVC보다는 굉장히 두꺼워요. 내전압, 절연 내전압은 이 테이프 두께와 굉장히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두꺼울수록 전압, 내전압이 올라갑니다. 조금 전에 PVC는 뭐 600V 저압인데 이거는 600V에서 69kV, 69,000V까지 견딜 수 있는 절연 고무 테이프예요. 온도는 마이너스 40도에서 130도까지 operating temperature가 그렇고요. 재질은 EPR rubber입니다. EPR rubber고요. 접착제가 없고 이 라이너가 있어요. 테이프에. 라이너가 없으면은 서로 붙겠죠. 자기 융착이다 보니까. 적용하는 거는 뭐 busbar, 모터, 리드, 뭐 케이블 절연하고 sealing 효과가 있어요. sealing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테이프 접착하는 그 틈새로 들어가는 그 공기라든지 아니, 습기라든지 하는 거를 막아줄 수 있어요.
그다음에 요 130C 라이너가 없는 고무 절연 테이프예요. 23번하고 좀 전에 말씀드린 23번하고 130C는 거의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차이점은 뭐냐면은 23번은 접착제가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130C는 접착제가 있는 겁니다. 좀 더, 왜냐하면 23번이 라이너가, 이 투명한 라이너가 있기 때문에 작업자들이 작업을 할 때 라이너를 벗기면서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투명한 필름을 조금씩 벗겨내면서 계속 작업을 하다 보니까 불편하죠.
고무 테이프는 이렇게 감아주면 자기네들끼리 다 뭉쳐져서 하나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23번 고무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접착제가 없어도 감아두면 오랜 시간이 지나면 하나로 뭉쳐지나요?
근데 이것도 이 130C는 자기 융착이라 하지만은 23번보다 이런 그 접착력이 있는 자기 융착이라는 그 접착력이 있는 게 약해요. 그래서 테이프 이게 접착제를 바른 겁니다. 이걸 살짝 바른 거예요. 그래서 이건도 거의 23번하고 똑같이 보시면 되고, 뭐 나머지는 차이는 라이너가 있냐 없느냐, 접착제 있냐 없느냐. 그 다음에 2155고요. 이거는 그 23하고 130C는 뭐 고압 굉장히 높은 전압까지 견딜 수 69kV까지 69,000V까지 견딜 수가 있지만은 2155는 좀 똑같이 자기 융착이지만은 이게 온도 범위가 내전압이 좀 낮아요. 600V까지 저압 케이블에 사용할 수 있는 테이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차이가 뭐냐면은 23번과 130C하고 23번 차이가 뭐냐면은 두께 차이예요. 두께가 두꺼울수록 내전압이 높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두께를 얇게 만든 겁니다. 실질적으로 전기 공사하시는 분들이 현장에는 고압 케이블만 있는 게 아니고 저압 케이블도 있거든요. 23번 테이프나 130C를 저압 절연 테이프에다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죠. 이런 용도로 이제 저압용으로도 고무 절연 테이프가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라바 고무 절연 테이프를 마쳤고요. 그 다음에 70번은 실리콘 테이프고요. 실리콘 절연 테이프입니다. 70번 실리콘 절연 테이프는 똑같습니다. 아까 23번 같이 자기 융착입니다. 접착제가 없고요. 투명한 라이너가 있습니다.
이거는 검정색이 아니고 색인 이유가 있나요?
기재가 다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고요. 실리콘하고 회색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특징이 뭐냐면은 실리콘 재질이 다른 테이프에 비해서 굉장히 내열 온도가 높아요. 아까 PVC나 라바는 뭐 130도, 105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180도까지 견딜 수 있다는 겁니다. UV 자외선이 이제 좀 강하고요. 고압 절연 뭐 15,000V까지 이상까지 견딜 수가 있고요. 네, 50번, 51번 이게 스카치랩 코리, 이게 부식 방지 테이프고요. 이 테이프 기능은 가장 중요한 게 부식 방지가 됩니다. 테이프를 함으로써 부식 방지를 외부에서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용도로 쓰이는 테이프. 이게 접착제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접착제가 없는 경우는 테이프를 계속 감아주고 어떤 부위는 69번 테이프라는 건데 테이핑 마지막 걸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부식 방지 테이프로 이렇게 기능이 있다는 걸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테이프는 뭐 전압을 내전압을 낮게 하거나 뭐 그런 것들은 없고 그냥 방식용으로만 지어진 테이프인가요?
아니요, 이게 또 절연 테이프, 절연도 가능해요. 절연도 가능합니다, 이게요. 이게 용도가 절연용으로 쓰이지는 않기 때문에 이 부식 방지라는 용도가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용도로만 이 제품이 많이 쓰인다는 거예요.
33번 같은 테이프도 내부 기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왜 굳이 이 테이프를 궁금합니다.
예. 그거는 이 제품이 부식에 대한 기능이 더 뛰어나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게 그 용도로 또 만들어졌고요. 예, 17번 테이프고요. 이 용도는 뭐냐면은 화재로부터 케이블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우리가 바르는 액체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이거는 테이프로서 이제 감아줌으로써 화재로부터 케이블을 보호해주는 역할. 용도로서 그 용도로 돼 있는 거예요, 이 제품.
그럼 이게 내열도는 몇 도까지?
몇 도까지 측정이 안 되죠. 케이블이 타면 만약에 탄다 이러면은 100도, 200도 올라가잖아요. 200도가 올라가고 그러는데 이 화재가 발생하면은 견딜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게 불에 아예 안 타는
이게 UL94 V0 이제 저희가 이 파이어 배리어라고 이제 이 테스트 항목이 있는데 이거는 테이프가 아닌 플라스틱 계열을 된 그 테스트 항목이에요. 전혀 안 탄다는 건 아니고, 그리고 화재가 불이 잠시 붙더라도 스스로 꺼져요. 시간이 지나면 꺼집니다, 이게. 그 용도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타는 데가 접착제가
네, 접착제는 없습니다, 이게요. 접착제가 없고, 테이핑을 감아주고 처리해주고, 테이핑을 하고 난 후에 양 끝단에 똑같이 그 69번 테이프, 유리석면 테이프라고 있는데, 이게 내열 온도가 220도입니다. 이 테이프로서 마무리 끝단 부위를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좀 스페셜 테이프인데, 69번 테이프하고 27번 유리석면 테이프고요. 이게 내열 온도에 높은 테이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7번하고 69번인데, 69번은 보시면은 내열 온도하고 접착제 차이, 두께 차이고요. 69번이 가장 많이 저희가 추출한 제품입니다. 내열 온도, 고객들이 온도 그레이드를 내열 온도에 견딜 수 있는 그 높은 온도 테이프가 있느냐 이러면은 저희가 보시면 이 69번 테이프 온도에 보시면 마이너스 40도에서 220도거든요. 220도까지 견딜 수 있는 테이프가 이 다른 경쟁사 별로 없어요. 예, 이게 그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69번 테이프를 많이 저희가 권유를, 내열 온도가 높은 테이프를 권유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거는 용도가 방금 거는 용도가 또
이거 용도가 뭐 절연용이에요. 사실 케이블 절연용인데 조건이 뭐냐면은 고객들이 높은 온도에 견딜 수 있는 테이프를 원할 때 저희가 이 제품을 추천을 하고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바 마스틱 테이프고요. 이 보시면은 또 똑같이 자기 융착성 고무 절연 테이프고요. 라바 테이프하고 라바 마스틱 테이프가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라바의 레진 있잖아요. 에폭시 레진 이런 거 있죠. 레진은 이런 걸 이제 도포를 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기능이 케이블 절연, 그 다음에 이게 마스틱이라는 게 라바 마스틱 테이프가 가장 큰 기능이 뭐냐면 방수, 방습 효과가 가장 뛰어납니다. 일반 고무 라바 테이프도 방수 뭐 실링이라는 게 방수, 방습 실링 효과도 있지만 이건 더 기능이 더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차이점입니다. 케이블 외부로부터 출되어 있을 때 습도라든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제 날씨 기온 차이에서 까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수분이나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부터 방지하고 그 다음에 절연까지 가능한 테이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이고 그 다음에 229는 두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228보다 2229가 두께가 더 두껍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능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것도 거의 비슷하고요. 얘가 종류에 따라 달라. 이게 좀 종류별로 있습니다. 이게 기능은 거의 다 비슷하고요. 요거는 2200 2205하고 2210은 PVC 재질하고 이 라바 마스틱하고 서로 합지, 서로 이게 붙여서 만드는 테이프예요. 그 차이점이고, 그 다음에 이게 외부에 PVC 재질이라는 기능이 좀 뭐냐면은 UV 자외선에 좀 약간 좀 다른 재질보다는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 이 제품을 설치할 경우, 그럴 경우 이제 이 제품을 방수, 방습 효과도 있고 외부의 UV 자외선에 이제 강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제품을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2, 3, 4가 있고요. 이 케이블 자켓 리페어 테이프는 우리 일반 그 케이블 제일 바깥 부분, 외피 부분의 재질하고 거의 동일한 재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블 외피가 이렇게 바깥 부분 외피가 손상될 경우 이 테이프를 감아줌으로써 외피 손상을 이제 보수용, 외피 보수용으로 본 기능이 있습니다. 이 제품이 난연성을 가지고 있고 UV 자외선에 강하고요. 케이블 손상됐을 때 이 테이프가 손상된 걸 복구하는 외피 보수용으로 제공한다는 걸 테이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프별로 두께를 차이를 두시는지 궁금했습니다.
네네. 그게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관련대학교는 우리 그 전기 쪽 관련대학교는 내전압 차이입니다. 내전압 차이요. 전압을 두꺼운 테이프를 뭐 한 번 감아주는 거하고 얇은 테이프, 두께가 얇은 테이프를 여러 번 감아주는 거하고 내전압에 우리가 견딜 수 있는 몇 볼트까지 견딜 수 있느냐.
그거 차이에 이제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고압 테이프 같은 경우는 1kV 10,000볼트 이상으로 해갖고 거기에 절연을 해야 된다. 23번이나 130C나 이 라바 테이프, 두꺼운 테이프를 한번 감아주면 되지만은 PVC 이런 재질 얇은 테이프를 몇 겹을 감아줘야 되거든요. 똑같은 기능을 이제 가지려면은요. 그렇게 그 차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프별로 절연 강도랑 파괴 강도가 있는데 그거는 몇 바퀴 감았을 때 기준이에요?
네. 작업 환경에 따라 달라요. 이게 꼭 몇 1회씩만 감아준다, 2회씩만 감아준다, 그거는 규정된 건 없고요. 그거는 이제 거기에 요구되는 그 작업 환경에 따라서 한 번 감아준다, 두 번 감아주냐, 그거는 사실은 많이 감아줄수록 안정적이에요. 그렇지만은 테이핑을 자꾸 감아주고 나면은 작업자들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몇 바퀴를 감아주고 어떻게 해라, 그거는 특별하게 이렇게 규정되는 건 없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명에 템플렉스나 슈퍼, 스카치 등등으로 나뉘는데 기준이 뭘까요?
예.
그리고 그 뒤에 숫자가 붙잖아요. 저희 1610이다, 23번이다 숫자가 붙는데 그건 어떤 기준으로 그런 숫자가 부여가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런 기준은 없고요. <laughs> 스카치 레이블이라든지 템플렉스 이런 거는 저희 회사 내에서 이렇게 3M에서
이 넘버의 그 기준을 가지고 있는 디비전도 있고요. 그러니까 넘버 순서마다 기능을 집어넣은. 그리고 일방적으로 그 네이밍을 하는 부서가 따로 있어요, 미국에. 그래서 그쪽에서 일방적으로 짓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 번호에 특별한 기능이 있지는
테이프별의 포장 방법의 차이요. 어떤 거는 박스에 들어있고 어떤 거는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는데 왜 포장의 차이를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거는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을 건데, 일방적으로 이 개별 포장하거나 아니면 플라스틱으로 견고하게 포장하는 경우는 테이프 같은 경우는 열에 약하거나 아니면은 자외선에 약한 경우에는 그렇게 포장하기도 하는데요. 이 전기 제품에 있는 그 테이프는 물론 기본적으로는 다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는데 플라스틱으로 포장되어 있는 거는 프리미엄급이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비닐로 포장되어 있는 거는 GU라고 그래서 범용으로 쓰는 용도예요. 그리고 더 범용으로 쓰는 것들은 10개씩 벌크 포장이라고 하는 그런 포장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난연성이 특징인 테이프들이 많던데 아예 불연성 테이프는 없는 거예요.
아, 불연 테이프요?
그런 테이프는 없습니다. 불에 테이프는 없습니다.
그런 테이프는 없고요. 불이 잘 안 붙는 테이프는 있죠. 그걸 난연 테이프라고 부르는 거죠.
노랑이랑 초록색 두 색상이 있는 테이프가 있던데 많은 색상 중에서 노랑이랑 초록을 선택하시는 건지.
네. 예, 그거는 우리 케이블을 공사할 때 그 케이블을 이렇게 접지를 해주거든요. 접지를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 접지선이 있어요. 그거는 고객들이 현장에서 그 제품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 색깔을 보내요. 이거는 자, 접지 용도로 돼 있다. 그러니까 접지선을 절연을 시켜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표시라고 보시면 돼요. 표시할 수 있는 접지선 표시라고 보시면 돼요. 절연과 동시에.